예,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여율 대표 조장곤 변호사예요. 저희 지난번 영상에 그 저희 보상팀의 일반적인 어떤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 오늘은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한번 저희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과장님 혹시 사례 좀 설명 좀 가능하실까요?
네. 어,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우선은 제가, 어, 저희가 첫 사례잖아요. 그래서 좀 어떤 걸 좀 준비를 할까, 좀 무거운 주제를 할까, 가벼운 주제를 할까 하다가 여러분께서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이 압박골절이라는 진단명에 대해서 좀 사례를 드릴까 해요.
저 이제 말씀 이제 주시겠지만 혹시 압박골절이 혹시 어떤 걸 압박골절이라고?
네. 압박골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척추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예.
척추는 하나의 기둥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일자의 기둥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의 벽돌처럼 나눠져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그 가운데 여러분께서 아시는 디스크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사고를 당하게 되면은 이 벽돌이 깨지게 돼요. 그러면은 원래 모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오히려 눌린 모양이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저희는 압박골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저도 조금은 알지만 이렇게 설명드리고자, 그 사실은 그 저희가 유튜브 뭐 약간은 찍어서 저희가 올린 적도 있긴 한데요. 그 저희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봤는데 조금 너희도 성의껏 찍어야 보는 사람도 성의껏 볼 거 아니냐 라는 얘기를 <laughs> 해서 반성하고, 좀 오늘 그 조금은 뭐 사실 저희가 뭐 영상 촬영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좀 미흡할 수 있지만 나름의 약간의 그래도 대본도 해서 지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장님 사례 말씀 주시죠.
네. 어, 네네. 이 사례는 좀 안타까운 사례이긴 해요. 뭐 육십 대 여성분이 이제 보행자 신호에서 딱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갑자기 과속 중이었던 오토바이가 이 어머니를 치고 압박골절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음,
사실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시면은, 아, 교통사고가 났으니까 자동차 보험에서 합의를 하면 되겠구나. 여기까지 정말 다들 쉽게를 생각하세요. 근데 어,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동차 보험 외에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또 있으세요.
음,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제 사고가 나고 보험 담당자가 이제 저희 의뢰인분한테 연락을 하신 거죠. 아, 여기 뭐 횡단보도 사고 났고 뭐 했는데 별로 안 다친 것 같으니까 합의가 한 육백만 원 정도 어떠세요? 근데 피해자분은 자기 허리 아파 죽겠는데 막 발도 저리고 손도 저리고 하는데 이 금액이 너무 타당치 않다고 생각을 하셔서 저한테 의뢰를 주셨고, 그래서 요거 뭐 금액적인 부분은 제가 뭐 말씀드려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서류를 되게 이것저것 챙겨드렸어요.
음, 예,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뭐 장애평가법에 다른 어, 그런 진단서도 저희가 발급해드리고 보험사랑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하다 보니 합의금을 삼천까지 맞출 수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의뢰인분도 뭐 감사하다고 제가 연락을 받았었는데,
예.
그러니까 그 처음에 보험회사가 육백만 원을 제시했었는데 이제 일정한 노력을 통해서 삼천만 원 정도로 그래도 무난한 합의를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그 이렇게 그 횡단보도 사건들은 그 물론 합의도 가능하지만 또 형사적인 이슈가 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예를 들어서 아 정말 원만하게 끝내려고 하는지 아니면 조금 송사를 거쳐가지고 좀 더, 왜냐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 아 뭐 정말 사과도 이렇게 진지하게 하시고 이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사실 사고 난 이후에는 얼굴도 비치지 않으면서 이런 가해자분들도 계셔서 사실은 뭐 형사고소를 하게 되는 경우도 왕왕 있고 이제 소송을 뭐 민사소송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대부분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그 사실 법무법인이 물론 이제 우리 보험금 관련돼서는 다른 직역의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법무법인이 장점은 어떤 사안에 따라서 저희가 어떤 소송 외적인 합의를 도출하느냐 아니면 이거는 한번 재판을 아니면 형사 고소나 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저희가 판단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만약에 송사를 해야 된다면 초기 합의가 대단히 중요해요. 초반에 되게 엉터리 같은 합의를 <laughs> 하면 정말 나중에 힘들어지거든요. 자, 그런 예전 저 사례들이 그래서 많이 생각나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어, 이게 너무 억울해요. 뭐 다쳐, 여기도 다치고 힘들고 하는데 나중에 그분하고 가해자하고 합의를 한 어떤 그 부분들이 너무나 당황스러웠던 옛날 그런 경우도 좀 생각이 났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자, 그러면 방금 이렇게 합의금이 처음에 너무 적잖아요.
네. 네.
육백만 원. 이게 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우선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보험회사는 기업이에요.
예,
그러니까 모르는 분한테는 그냥 자기네들이 최대한의 이익을 챙기는 거예요. 이 압박골절이라고 하면은 이 사람한테 지급될 수 있는 최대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
예,
상병명마다 다 정해져 있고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억을 지급해 줄 수 있는데 요 일억을 다 주면은 보험회사에서 너무 손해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억의 최소 금액이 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육백에서 오백 이렇게 먼저 제시를 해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의뢰인분이 아 그래 오케이 하면은 너무 좋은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음,
근데 이런 경우는 정말 타당하진 않은 거거든요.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심지어 보험료도 꼬박꼬박 내시는 분들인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마도 그렇게 뭐 피해자분들이나 가족분들은 경황도 없지만 사실 뭐 살면서 저희가 그런 일 겪어보는 게 뭐 두 번 겪기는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쵸. 한 번이면 많이.
다 처음이니까 이제 당황스러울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일정 소액이 제시된다고 하면 아, 뭐 내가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닌데 이런 마음으로 그냥 합의를 해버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제대로 좀 배상을 받자면은 결국 장애 진단서 잘 받아서 사실은 제대로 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 부분은 좀 어떤가요, 현실은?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장애 진단서라는 게 주치의 선생님께서 굉장히 꺼려하세요. 뭔가 내가 수술을 진행했던 환자가 뭔가 장애가 남는다?
음,
이거를 용납을 좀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반대로 제가 의사, 의사라고 해도 내가 수술 정말 잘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와서 나한테 저 장애 진단서 좀 발급해 주세요 하면은 저도 꺼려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이걸 배우지 않은 분들은 장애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몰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서류를 끌어가야 돼요.
예,
뭐 이 사람은 이런 상황에 처했고 이런 맥브라이드 식에 따라서 서류를 좀 써주세요. 혹은 이전, 가장 좋은 거는 이전의 예시를 들고 가는 거예요. 이분도 똑같이 압박골절 진단이셨는데 이러한 장애 측정 방법으로 이렇게 받으셨어요 라고 보여드리면은 수긍을 하세요.
음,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 사고가 나셔, 나시고 나서 그냥 무턱대고 가시면은 당연히 안 해주시죠.
예, 예. 아, 이게 그러면 이제 과장님께서 예를 조금 이제 그런 장애 진단서 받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의뢰인분들의 잘 모르는 부분을 조금 보충, 케어해 주시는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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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그죠?
만약에 이게 없을 경우에는 저희도 육백에서 삼천?
예, 예,
이거 절대 못 올려요.
예.
요 이천사백을 메꾼 거는 요 서류 하나 때문에 메꾼 거라 볼 수도 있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저희 직원분들 정말로 그 의뢰인분들, 환자분들 케어 잘 해주시더라고요. 가족보다 더, <laughs> 그러니까 대학 병원도 같이 동행도 해주시고 정말 좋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자, 어떤 그 보상이 그러면은 우리 일반인들이 딱 어떤 사고가 터졌을 때 생각하는 어떤 보험이 있는데 뭔가 추가적으로 조금 전문가 입장에서 어떤 추가적인 보상에 관한 부분을 좀 팁을 좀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일단은 제가 교통사고 나면 자동차 보험, 일하다 다치면 산재보험 생각하시는데 본인이 지급하고 있는 보험, 개인보험 확인을 안 하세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개인보험, 아, 그냥 실비만 들어놨어요 했는데 이것저것 정말 많이 들어있으시거든요. 거기 담보를 보시게 되면은 이 상해후유장애라는 진단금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진단금이 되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게, 저희 척추 같은 경우에는 장애율이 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케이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 담보가 오천이라고 한다면은 거기 곱하기 한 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담보는 기본 담보가 오천인데 좀 잘하시는 설계사분을 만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개인 보험에 좀 관심이 있어서 가입을 많이 하신 분들은 제가 많게는 오억, 적게는 삼억까지 본 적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럼 삼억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고 해도 벌써 육천만 원 지급이 되시는 건데 이런 걸 모르셔서 굉장히 많이 안 받으세요.
예, 예,
그래서 예전에는 오 년 전 사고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저희가 좀 찾아 들어가지고 다시 지급하는 건도 있고요.
예. 그 사실 보험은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저도 뭐 이전에 부모님이 들어준 보험도 있고 또 저도 아이들 태어날 때 만든 보험도 있긴 한데 사실 보험 약간 가끔 이제 피디에프로 오긴 하지만 뭐 진단 저는 아직 보험금 한 번도 안 받아본 것 같아요.
네. 안 읽어보셨네요.
<laughs> 뭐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게 뭐 누구나 대략적으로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험금을 제대로 좀 못 받는 상황들, 그러니까 이제 뭐 기왕증이 있다거나 뭐 나이가 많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 이제 뭐 지급률이 좀 삭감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뭐 그런 경우에 과장님은 어떻게 도와드리는 걸까요?
우선은 상식선에서 인정할 수 있는 부분 저희도 인정은 들어가요.
예,
만약에 뭐 육십 대, 칠십 대 노인분들이 골다공증 흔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골다공증에 의해서 뭐 지급률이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깎이는 거는 저희도 인정은 해요.
예,
근데 저희가 정말 화나는 이유는 일을 하다 보면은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분들이 되게 많이 다치세요.
예,
근데 이런 분들한테 아, 송과장님 저 진짜 죄송한데 보상 담당자 결제를 안 해준다. 제발 이거 한 십 퍼센트 정도 지급률 깎아가지고 합의 보자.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분도 손해사정사고 저도 그쪽 업무를 하고 있는데 말이 안 된다는 거 서로 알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다 백 퍼센트 줘야 되는 거고. 근데 단지 그 손사분은 그냥 보상 담당자 결제를 안 내려주니까 우리는 못 주겠다. 어, 몰라 이런 식인 거잖아요. 그럴 때는 진짜 난감하고 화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도 인원이란 시스템 되게 안 좋아해요.
예,
그분들한테 얼마나 악영향이 갈지도 알고 있으니까.
음,
근데 이럴 때는 정말 할 수 없이 저희도 금감원에 비난을 넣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사례는 어떻게 만족한 결과는, <laughs>
어, 그분은 <laughs> 그분은 정말 많이 만족을 하셨고, 사실은 맨 처음에는 좀 의아해 하셨어요.
예,
정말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예, 예,
그분이 제시한 게 육백밖에 안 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일단은 맡기시고, 맡기시고 생각을 해봐요. 뭐 저희가 뭐 따로 뭐 착수금, 그러니까 제가 일할 때는 뭐 착수금 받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합의금에서 하면 되니까 한번 맡겨보세요 하고서 승인 받았던 거고, 근데 결과가 너무 좋으니까 그분이 또 여러 소문을 좀 내주시더라고요.
예, 예. 자, 그러시면 오늘 사실은 이제 그 사례를 저희가 뭐 아주 상세하게 뭐 경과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어찌 보면은 지금 말씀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뭐 말씀 자체만으로는 완전한 이해는 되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너무
뭐 저희 그 뭐 상담에 큰 그런 시간과 노력이 드시는 거 아닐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전화하셔서 제대로 된 상담 받으시길 바라고요. 저희 다음번에는 뇌출혈 관련된 그런 그 대화를 나눠볼 거예요. 자, 이 얘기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